안녕하세요. 어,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공주대 어, 재외동포 국내 교육과정의 과정 그 한민족 교육문화원에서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교사 고혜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네, 질문을 몇 가지 좀 드릴 게 있는데 이제 충현서원에 대해서 어떻게 아시고 방문하시게 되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천십구 년 어, 재외동포 국내 교육과정 학생들이 충현서원에서 한국의 유교 문화를 배우고 선비 문화를 체험을 하고 갔습니다. 그때 학생들이 어, 한국의 이런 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서 좋다고 말을 하여서 이천이십이 년 또 충현서원과 이렇게 제안이 들어와서 저희가 올해도 이렇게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충현서원에서 학생들이 어떤 것을 느끼고 갔으면 좋겠는지 이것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재외동포 국내 교육과정 학생들은 어, 한국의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그 재동포 학생들입니다. 한국의 뿌리를 찾기 위하여 이 찾아온 교육생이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이런 유교 문화를 접하고 선비 문화를 체험하면서 본인이 한국인의 또 후대 자손이라는 거를 본인이 인식을 하고 또 한국인의 자긍심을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현서원에서 학생들이 한국의 유교 문화와 선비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외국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체험을 하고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해서 그 우수성을 알고 배우는 그런 기회가 많이 제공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 이름은 노태훈입니다. 아, 저는 저 스물여덟 살이고요. 저 어, 대학생입니다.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
어, 이제 질문 몇 가지를 좀 드릴 텐데, 먼저는 한국에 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듣고 싶거든요.
네, 저 한국 사람이니까요.
네.
아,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서요. 아, 그리고 한국 문화 좀 많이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
아, 네, 그러셨구나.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어, 이렇게 방문하셔가지고 충현서원에서 멋있게 한복 입으셨잖아요.
네,
느낀 점, 어떻게 체험하게 돼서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이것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마음이 참 좋아요. 아, 아, 네, 제 느낌에 아, 우리 한국 문화가 참 아름다운 것이 생각을 했어요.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체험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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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민입니다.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저는 러시아에서 왔어요. 모스크바에 아, 바텐더 일했어요.
오, 그러시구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제 질문 몇 가지 좀 드릴 텐데, 먼저 첫 번째로는 한국에 이제 오시게 된 계기 듣고 싶거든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한국에 와, 아, 한국어 배, 배우러 왔어요.
음.
지금 너무 한국에 있으면 너무 반가워요.
아, 정말요?
네.
아, 네. 저도 기쁘네요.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
충현서원에 이렇게 방문하셔가지고 멋있게 한복 입으셨는데 소감이 좀 어떤지 듣고 싶습니다.
근데 첫 번째 한복 아, 안 입었어요.
아, 첫 번째로 입으신 게 아니고, 오, 그럼 모스크바에서 또 입으셨던 기억이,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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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스크바에서 어, 우리 가족의 도, 도르는 아, 너무 아, 큰 아, 어, 데이 <laughs> 네.
네. 음. 음, 괜찮아요.
예요.
아,
그러면 아, 한복 모- 모스크바에 한복 많이 입었어요.
큰 행사가 있을 때 한복을 입으시는 거구나.
네, 네.
오, 한복 되게 잘 어울리십니다. 네, 체험도 나머지 남은 체험들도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복 너무 예쁘세요. 자기소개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어, 전 자스민이라고 하고요. 열일곱 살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진신영이에요. 아, 열아홉 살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릴 건데 한 가지 질문씩 좀 드릴게요. 먼저는 한국에 오시게 된 이유, 계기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대학교 다니고 싶어요. 한국에서.
음, 한국에 대학교 다니고 싶어서 이제 오시게 되신 거고, 어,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직접 오셔서 여러 가지 이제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체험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의 예절 너무 많이 있어주고 그냥 배우고 싶어요.
음. 아, 한국의 예절을 배우고 싶어서 음, 오늘 이제 오시게 되셨잖아요.
네.
좀 어떤 느낌이 좀 드세요?
네.
네, 한국 신기해요.
<laughs> 신기해요. 나 처음 체험 있어요. 네.
그럼 한복 다 처음 입어보시는 거세요?
예, 이런 옷 처음 입어봤어요.
어, 어, 네. 남은 이제 체험들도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러시아 온 김성미예요. 아, 저는 스물네 살이에요.
음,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한국에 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신지 듣고 싶거든요.
반갑습니다. 아, 네, 지금 한국에서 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 음, 대학원에 공부하고 싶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네,
멋진 목표를 가지고 계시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충현서원과 갑사 이제 탐방하시면서 또 이제 한국에 오셔서 문화를 겪으면서 어떤 게 조금 어, 감명 깊었다거나 뭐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느낀 점 좀 듣고 싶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음, 나 한국 문화, 러시아 문화랑 너무 달라요.
음. 음.
그리고 저 여기 많이 한국 문화에 대해 많이 공부하면서 재미있어요.
네.
진짜 그 어떤 나라예요?
음. 음.
알고 싶어요.
음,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더 알고 싶어지는.
어. 네, 네.
아, 정말요? 네.
그냥 사면 음, 다른 사람들이 만나면 이거 어, 한국 어떤 나라예요? 아직 멀었어요. 근데 역사 공부하고 있었어요.
음.
그리고 문화 공부했어요.
음. 음.
어, 그렇구나. 이러, 이렇게, 음, 재미있어요.
음. 아, 정말요? 그럼 한국에 이제 얼마나 조금 더 계시다가 가시는 거예요?
네. 아, 이 개월 연재 됐어요.
음, 그러면은 이 개월 뒤에 또 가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한국에 계속 정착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아, 한국에서 대학교에 교환학생이었어요.
음. 음. 아.
그, 그다음 일 년 공부했어요.
아, 정말요?
음, 네.
아, 너무 멋진, 네, 멋진 석사 또 학사 과정도 밟으시고 또 한국 문화 많이 즐기다가 가셨으면 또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러시아에서 온 스물한 살이고 제 아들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몇 가지 이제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한국에 오시게 된 계기, 이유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한국에서 한국어로 배우러 왔어요.
음.
네.
음, 네, 한국어 배우러 오셨군요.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늘 충현서원 갑사 탐방하시면서 느꼈던 점, 이제 또는 한국 문화를 이렇게 접하면서 느꼈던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한국 문화는 너무 재미있고 너무 아름다워요.
음,
그래서 저는 한국 문화도 배우고 싶어요.
음.
그리고 저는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면 좋겠어요.
음, 그럼 남은 또 한국에서 있는 시간 동안 또 한국 문화 많이 즐기다가 또 가시는 저희 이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제 아들.
아들, 아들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